하나님 말씀 로마서 신약성경 로마서 12장 14절에서 16절까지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4절에서 16절까지 말씀. 예수님을 잘 믿는다는 게 뭘까요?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님을 잘 믿고 싶단 말이죠. 그랬을 때 여러 가지가 있죠. 전 처음에는 이제 예배를 빠지지 않고 드리는 거, 기도를 새벽에 잘하는 거 중요한 것입니다. 그거. 근데 그것은 이제 종교적인 행위라고 해요. 종교적인 행위인데, 네, 그걸 잘하는 건 중요해요. 왜냐면 그런 종교적인 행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믿으려고 잘 믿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러면 곁길로 빠질 수 있겠구나 하는 게 뭐냐면, 내가 종교적 행위를 잘한다고 하는 게 내 의가 되기 쉬워요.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에 그렇게 못하는 사람이 뭘 말이 많아. 이런 식으로 내 종교적 행위가 내 의가 되기 쉬워요. 종교적 행위를 잘한다고 해서 그게 내 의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럼 잘못한다는 건 아니, 잘하는 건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나님께 가서 예배드리고 빠짐없이 예배드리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향할 때 예배를 빠지지 않고 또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주시는 건 맞단 말이죠. 또 신앙생활 잘하는 게 뭐지? 그러니까 말씀을 잘 아는 거야. 말씀을 잘 알아. 오, 뭐 모르는 게 없어. 목사님의 어려운 말씀도 잘 알아. 그럼 신앙생활 잘하는 건가? 신앙생활 잘하려고 하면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부분을 깨닫고 아는 것도 중요해요. 근데 그것만이 달까? 그러다가 제가 이제 잘하는 것 중에 하나면 이게 필요 없다거나 이렇게 하는 게 잘못했다 이런 것보다도 그런 것만이 다가 아니라 그럼 또 뭘 해야지? 그렇게 하는 게 뭐냐면 예수님을 닮아가야 한다는 말이에요. 예수님 닮아가는 게 우리가 뭐 얼굴이 예수님을 이렇게 얼굴이 닮아가는 건 아니잖아요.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성품, 그걸 닮아가는 게, 그래서 빌립보서 2장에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랬거든요. 이 마음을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랬어요. 마음을 품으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또 예배 드리는 건 은혜를 받기 위해서, 그리고 성경을 잘하는 것도 그렇고 그것도 예수님을 잘 믿기 위해서. 근데 예수님 잘 믿는다는 건 뭐냐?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 살면서 예수님처럼 닮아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교회 오랫동안 다녔어요. 예배도 오랫동안 드렸어요. 기도도 많이 하는 것 같아. 근데 예수님을 안 닮았어. 그 마음이 예수님과 달라. 그러면 더 잘 믿으려고 애써야 한다는 말이에요. 뭐를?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려고. 성경에 보면 그래서 저도 예수를 잘 믿고 싶고 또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며 교회를 다니는 성도들이 있잖아요. 우리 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교회 성도들이 잘 믿었으면 좋겠는데 때로는 잘 믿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속이 상하고 마음도 아프고 안타깝기도 해요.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지? 뭐 제가 아는 것만 다가 아니라 성경을 통해 보니까 아, 하나님의 말씀도 배워야 돼. 예배도 드려야 돼. 맞아. 기도도 열심히 해야 돼. 맞아. 혹은 뭐 착하게 사는 것만, 결국은 착하게 사는 걸 말하는 건데 그게 뭐냐면 내가 노력해서 착하게 사는 게 아니라 로마서 12장 1절에 본 것처럼 우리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운 구원을 받았으니 왜? 우리 힘으로 구원을 얻을 수가, 몇 번 죽었다 깨어나도 우리 힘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과 화목할 수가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속량으로 대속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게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미치게 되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아니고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이 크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우리를 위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아들을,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주셨으니 우리가 무엇인데, 우리가 죄인일 수밖에 없는데 그런 큰 은혜와 구원 받았으니 그런 구원을 받은 우리가 살아야 되는 마땅한 모습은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계속 거룩한 산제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계속 우리를 드려야 한다는 말이죠. 그게 구원받은 우리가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참으로 귀한 자세인 거예요. 근데 저도 이런 걸 아, 이렇구나 하고 이제 정답처럼 해답처럼 갖기까지 오래 걸렸어요. 왜냐하면 구원받았으니까 구원받는 마음대로 살아도 되는 거 아니야? 구원받았는데 뭐. 그래서 이제 잘 먹고 잘 살게 되었어. 그러니까 뭐 이제는 뭐 아쉬운 게 없어. 그러니까 뭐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려고 그럴 필요도 없고 열심히 교회를 할 필요도 그렇단 말이에요. 그럼 그게 맞는 거냐? 엊그제도 보니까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란 말이에요. 응? 게을러지지 말고 부지런해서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다른 성경에 보면 더욱더 힘쓰라 그랬단 말이에요. 더욱더 힘써라. 아, 이제 뭐, 응? 그러니까 이제 내가 느끼는 것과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바가 틀리니 성경을 읽고 쓰면서 성경을 들으면서 아, 나 많이 알아. 나 이거 알아. 내가 이렇게 이런 것도 안단 말이야. 아는 것 중요한데 아는 것이 다가 아니라 아는 게 아니라 살려고 해야 된단 말이야. 사는 게 진짜란 말이야. 사는 게 진짜. 근데 자칫 내가 이런 걸 아는 게 신앙생활의 다라고 생각하기 쉽단 말이죠. 아는 게 다가 아니라 살아야 된다는 말이지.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오늘 말씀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박해하는 자, 여러분 정말 박해하는 자, 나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려고 하느냐. 그래서 제가 박해는커녕 아쉬운 소리, 한마디 기분 나쁜 소리 들으면 관두겠다고 안 하겠다고. 혹시 그게 우리의 마음 아니냐 말이에요. 교회 생활 열심히 하는데 예배도 빠지고 다 오는데 무슨 기분 나쁜 한마디 들었다고. 그러면 아니 예수를 위해서 박해도 핍박도 받을 만큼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아니 그것도 교회에서 기분 나쁜 소리 한 말 들었다고 한 해 만에 간해 만에 이렇게 하면 그게 예수님 잘 믿는 건가 이렇게 한번 돌아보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핍박받지는 않잖아요, 우리나라에서. 근데 핍박받는 나라가 지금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하면 우리가 그런 기분 나쁜 소리 혹은 뭐 언짢은 일 그렇게 했다고 교회를 안 나오거나 예수님 안 믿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말씀이에요. 15절. 제가 오래전에 이 말씀 보면서 와, 정말 중요한 말씀인데 하고 이제 하나가 뭐냐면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이 말씀. 신앙생활 잘한다는 건 뭐지? 교회 성도들이 어려운 일을 당했어. 그러면 같이 어려운 마음으로 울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교회가 제가 그랬죠. 한 몸이란 게 뭐냐면 한 몸. 그것은 아픔과 슬픔을 같이 나눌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진정한 가족, 진정한 친구는 뭐냐면 같이 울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 사람이 당한 일에, 예? 이런 말 이러면 어우, 난 저런 일 안 당해서 감사하네. 이런 마음이 들기도 하잖아요, 우리 속이. 근데 아픈 일을 당하고 슬픈 일을 당하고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정말 같이 마음으로 울어줄 수 있는 사람. 제가 기억은 안 나는데 어떤 드라마에서 이제 오랫동안 혼자 외롭고 가난하게 살면서, 그러니까 살아야 되니까 열심히 이제 막 열심히 살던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혼자서 뭘 해야 되니까 자기 혼자 열심히 뭘 하고 살았단 말이야. 근데 어느 순간 이제 좋아하는 사람을 만났단가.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 친구가 나를 위로해주고 걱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을 해요. 야, 나 살면서 나를 걱정해주는 사람 처음 만났어. 그 친구가 잘못될까 어려울까 같은 마음으로 걱정해준 사람을 처음 만나서 난 그런 사람 처음 만났어 하면서 이제 놀라워하는 모습 제가 기억이 남거든요. 어떤 드라마인지 기억은 안 나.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밖에 없어. 자기가 열심히 살래 자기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자기를 염려해 주는 사람, 자기를 걱정해 주는 사람 만날 때 사람이 행복하단 말이죠. 교회 나와서 나 혼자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거 잘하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한 가족으로서 함께 울 수 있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저도 그런 성향이 있어요. 교회 나오면서 아무나 신경을 안 써. 나만 잘 믿으면 돼. 이런 식으로 나밖에, 그러니까 이기적이 아니라 나밖에 없어 신앙생활에. 그건 바람직하지 않은 거예요. 왜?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함께 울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왜 그러냐면 저는 잘해서가 아니라 제가 잘 못해서 이 말씀 딱 왔을 때 그렇구나. 함께 울 수 있는, 그게 가족이죠. 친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 함께 울 수 있는 사람이에요. 함께 울 수 있는 사람. 그래야 교회에 온 사람이 그전에는 없었는데 나와 함께 울어줄 사람이 교회 안에 있네. 세상은 안 그래. 사회에서도 안 그래. 직장에서도 안 그래. 근데 교회에 있는 사람이 나를 걱정해주고 나를 위해 울어줘. 거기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발견하지 않겠어요? 자칫 우리는 예수님 잘 믿는다고 하면서 교회 오면 나만 잘 믿어야죠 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신경을 안 써요. 교회에서 신앙을 잘한다는 건 교회에 있는 성도들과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잘 믿는 거야. 생각해 보세요. 교회 와서 열심히 애들 기도 열심히 하고 막 종교적인 활동 잘하는데 그걸 무조건 그렇게 했다고 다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런데 옆 사람이나 어려움 당한 사람에게 요만큼 마음도 안 줘. 인사도 안 해. 그럼 그 예수님 잘 믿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하면 차라리 어떤 다른 모임에 가서 막 서로 설교해 좀 가는 게 더 좋을 거예요. 왜? 그게 더 마음에 가까이 이렇게. 그래서 좀 아픈 얘기지만 신천지 빠진 사람이나 하나님의 교회에 빠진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 그렇게 와서 도와준다는 거야. 특히 이제 하나님의 교회 젊은 사람들이 많이 간대. 왜 많이 가냐? 젊은 엄마들이, 죄송합니다. 젊은 엄마들. <laughs> 애 하나 키우는 게 너무 힘들어요. 아, 애 하나 정신이 없대. 그럼 가서 다 도와준대. 그러니까 너무 고맙다는 거야. 나 이렇게 혼자서, 요새 그런 말인데 양해하십시오. 독방육아. 누가 도와줘서 없이 애를 봐야 너무 힘들고 어쩌고 그런데 와서 도와줘. 도와주니까 사실 너무 고마워. 그러니까 우리 한번 교회 가봅시다. 따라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 그래서 전도사님이 많다는 거예요. 비록 이단이지만 이단을 비호하거나 이단을 위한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하는데 왜 마음이 움직이지? 함께 울어주는 거예요. 함께 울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는 건 교회의 성도들이 누군가 울 때 함께 울어줄 수 있다. 그렇게 뭐 요새 말하면 공감 능력 조금 제가 좀 다른데 그렇게 아무튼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말하고 있잖아요. 너희는 즐거워하는 자 함께 즐거워하고 울는 자 함께 울라. 함께 우는 걸 먼저 얘기했어요. 두 번째, 즐거워하는 자를 즐거워한다. 이것도 쉽지 않은 거예요. 오히려 이게 더 어려운 거예요. 왜? 다른 사람의 성공과 칭찬을 진심으로 기뻐해 주는 거, 이거 쉽지 않습니다.
교회에서도요, 누가 칭찬받으면 와, 함께 칭찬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만 지가 뭐 했다고 이런 마음이 있을 수도 있어요. 다른 사람이 받는 칭찬이나 다른 사람의 성공을 정말 진심으로 마음으로 기뻐하는 거, 이거 보통 어려운 일 아닙니다. 아우 잘 됐대. 아우 잘 됐다. 정말 잘 됐다 하고 기뻐해주고 즐거워하는 거. 어떤 분들은 교회에서 이런 분이 있어요. 제가 교회에서 이렇게 뭐 잘했다는 거 함부로 말하기 어려워요. 왜? 혹시 다른 사람이 마음에 상할까? 왜 그래요? 한편으로는 이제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으니까 마음에 쓰이는 거죠. 또 한편으로는 즐거운 일인데 그걸 알았을 때 어휴 정말 축하한다고, 정말 잘 됐다고 말이죠. 우린 나도 모르게 비교의식과 경쟁의식이 있거든요. 내 믿음이 좋으니까 우리 집안이 잘 되고 우리 자식이 잘 되고 직장도 취직하고 뭐 집도 사고 잘했네. 그런데 그럴 때 정말 옆에서 이야 정말 잘 됐네요. 정말 잘 됐어요. 정말 내일처럼 기뻐하는 그런 마음 말이에요. 함께 즐거워하는 거. 예수님 잘 믿는 거예요, 그런 게. 그러니까 조금 이제 양해하고 들으세요. 뭐 이렇게 기도도 열심히 하고. 그러니까 기도 열심히 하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방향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교회 잘 나와. 그런데 다른 사람 칭찬하면 얼굴이 쌩해가지고 얼굴이 차디 차가지고 그러면 자신 예수님 잘 믿는다고 생각해. 그분이 하긴 우리가 모든 게 다 완벽하지는 않잖아요. 근데 혹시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게 신앙생활 잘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거랑 성경이 말하는 우리의 모습이 이렇게 떨어져 있지 않은 거예요. 아, 내가 신앙생활 잘한다는 건 이런 모습도 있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어제는 이제 우리를 핍박한 사람들, 원수 같은 사람이라도 지지 말고 서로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오히려 선으로 악을 이기라 말씀의 강조를 많이 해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가운데 이것도 꼭 말씀 함께 나누고 싶었어요. 여러분 교회에서 성도들과 함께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웃는 자들과 함께 웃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게 신앙생활 잘하는 거예요. 예수님 잘 믿는 거예요. 그러려면 밑에 있는 말씀이죠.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그랬어요. 마음을 같이 해서. 마음을 같이 할 수 있잖아요. 제가 예전에도 그랬잖아요. 교회 얘기할 때 꼭 이 예화가 생각이 나요. 오래된 예화지만 탈무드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탈무드에. 자, 머리는 하나인데, 죄송합니다. 아니십시오. 머리는 하나인데 몸이 두 개야. 머리는 하나인데 몸이 두 개인 사람이 있고, 혹시나 또 몸은 하나인데 머리가 두 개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한 사람이냐 두 사람이냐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머리가 하나인데 몸은 두 개인 사람은 금방 아니 한 몸이지 왜? 머리가 하나니까. 그 머리는 이제 자기의 어떤 인격을 결정하는 됨됨이, 사람됨을 결정하는 게 머리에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몸은 두 개라도 머리가 하나면 하나라는 거예요. 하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찬가지죠. 마음을 같이 해야 그게 교회가 성도 간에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거였어요. 그럼 머리가 둘인데 몸은 하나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한 사람이냐 두 사람이야. 왜? 자기를 결정하는 머리가 두 개니까 막 이제 논의가 있었어요. 그러다가 한 사람이 뭐 논의를 해도 답이 안 나와. 근데 한 사람이 딱 이렇게 지혜를 냈어요. 만약에 머리를 둘 가졌는데 한 사람 머리를 탁 때려가지고 이 사람 이 머리만 아파하면 그거는 한 사람 두 사람? 두 사람이죠. 왜? 머리가 둘인데 땅 때렸는데 얘만 아파해. 얘는 안 아파해. 그러면 서로 나눠진 거 아니에요? 두 사람이야. 근데 이걸 땅 때렸는데 둘 다 아파해? 둘 다 아파해? 그럼 한 사람이야. 그렇게 이제 정의를 내렸다는 거예요. 두 사람이냐 한 사람이냐 얘기할 때 뭐 생물학적으로 뭐 과학적으로 뭐 기관을 따라서 이게 아니라 딱 때렸을 때 같이 아파하면 한 사람. 딱 때렸는데 한 사람만 아프고 한 사람 안 아프면 그건 한 사람이 아니라 두 사람이라는 거죠. 탈무드에 그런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마음을 같이 한다는 게 뭐예요? 마음을 같이 한다는 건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높은 데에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고 스스로 지혜 있는 체하지 말라. 그러니까 내가 맨 앞에도 마땅히 품을 생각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 스스로 자기를 높이 여겨서 저것들 뭐 이렇게 보는 그런 시각을 조심하자는 말이에요. 어떻게 오히려 낮은 데 처하고 낮은 데 처하고 낮은 데 처하려면 높은 데에 마음을 두고 낮은 데로 가서. 사실 이건 예수님의 마음이란 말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원래 근본 하나님과 본체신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낮아지셨거든요. 사람으로. 그래서 어찌 보면 우리가 깨닫고 보면 예수님이 사람으로 오신 것만으로도 엄청난 희생을 하신 거예요, 사실은. 십자가, 우리는 십자가 지시는 거 말하는데 물론 그게 맞아요. 그런데 이 땅에 오신 것만으로도 예수님은 엄청난 희생을 하신 거예요. 왜? 하나님의 자리를 뒤로 하고 사람의 모습 오셨거든요. 낮아지신 거란 말이에요. 낮아지신 거. 뭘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뭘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래서 참 묘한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 내가 높아지고 내가 인정받고 내가 명예를 얻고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물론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높이 여김 받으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따르시려고 낮아졌기 때문에 높임을 받으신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신앙생활 할 때 어떤 게 하나님의 칭찬받는 거야? 잘 생각해야 돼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게 칭찬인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도 낮은 사람과 낮은 데 마음을 두고 낮은 데로 갈 수 있어야. 그러니까 다 분명히 드러났는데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우린 잘 모르는 게 내가 예수 믿는 건 내가 높아지고 내가 가진 게 많아지고 또 혹은 남의 인정을 받고 그것만 높아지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물론 기분 좋죠. 근데 여기서 보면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의 모습 중에 있어야 할 건 뭐냐면 낮은 데 가는 거예요. 낮아지려고 하는 거예요. 뭐 그냥 무조건 낮아져야 되는 게 아니라 뭘 위해서? 예수님의 뜻을 따르려고, 예수님의 뜻에 따라 살려고 자신을 낮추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빌립보서 이 말씀이 나오거든요. 그는 근본 하나님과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죽기까지 복종하시니 곧 사람으로 이 땅에 오심이라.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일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모든 사람의 입으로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빌립보서 2장에 나오는 말씀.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이신 이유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높이셨어. 사람이 높인 게 아니라 하나님이 높이셨다고 예수님. 왜? 그분이 낮아지셨기 때문에. 그냥 낮아진 게 아니라 그냥 귀찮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낮아지셨단 말이죠. 그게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성탄절 때마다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낮고 천한 이 땅에 그 말이 그 말이란 말이죠. 예수님이 여기 보면 높은 데에 마음을 두지 않고 낮은 데 처해서 하나님 같은 분이었지만 스스로 높이 여기지 아니하고 죄 있는 인간의 모습처럼 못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런 사람과 안 섞이려고 아, 나 저 사람 같은 사람 아니에요 하기 쉬운데 예수님은 오히려 우리가 같이 데려오셨단 말이에요. 그게 잘 드러나고 왜? 위대해 보지 않으니까. 우리는 위대한 건 큰 거, 높은 거, 영광스러운 거, 뭐 다 사람들이 보고 와 부러워할 만한 거, 그게 잘하는 것처럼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 예수님의 모습은 하나님이었다가 사람으로 왔어. 그것도 목수로 왔어. 그게 뭐 영광스러워, 사람을 볼 때 영광스럽고 와 입이 벌어지고 박수치고 눈이 휘둥그레지고 그럴 모습입니까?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낮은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어떻게 잘하는 거지?
다시 한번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낮은 데 마음을 두고 무엇을 위해서? 예수님과 함께 서로 마음을 같이 해서 그렇게 하는 게 신앙생활 잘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떻게 교회 생활을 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제가 이제 새벽기도 열심히 나오는 분들에게 이런 얘기는 주일날 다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새벽 열심히 나오는 분들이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아, 이 말씀대로 잘 기억하셔서 새벽에도 열심히 나오고 기도하시는 분, 말씀을 잘 듣는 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복된 신앙생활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